휴대용 USB 에어 쿨러 추천템 세 가지 고고. 여름이 다가오면서 더워지는데 이번 여름은 이 선풍기 에어쿨러가 당신을 시원하게 해줄 거예요. 삼 인 일 다기능으로 팬, 에어컨, 가습기까지 모두 갖췄어요. 더운 날씨에는 얼음 조각과 물을 넣어서 사용하면 더 시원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. 소음도 적어서 밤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전원을 공급받아 에너지도 절약할 수 있어요. 휴대용으로 어디든 쉽게 가져다 놓을 수 있어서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도 최적이에요. 다양한 색상으로 화려한 조명까지 제공되어요. 이번 여름 이 선풍기 에어쿨러와 함께 상쾌한 여름을 즐겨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뜨거운 날씨에 지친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아이템을 소개할게요. USB 전기 선풍기 에어컨, 휴대용 냉각 선풍기, 엘이디 야간 조명, 물 미스트가 가능한 삼 인 일 다기능 오홀 가스 팬이에요. 이 선풍기는 세 가지 풍속 모드와 세 가지 스프레이 모드로 다양한 상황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요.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 대용량 육백 밀리리터 물탱크로 시원한 공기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어요. 또한 일곱 가지 화려한 조명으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. 이 선풍기는 환경 친화적이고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요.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고 싶다면 이 멋진 선풍기를 만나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니 에어컨 휴대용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휴대성을 높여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세 가지 조절 가능한 속도로 사용자 맞춤형 냉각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. 뿐만 아니라 안개 가습기 역할을 해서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해줘요. 탁상에 놓기 쉬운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고품질 플라스틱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작고 가벼워서 여행이나 캠핑에도 딱이에요. 유에스비로 전원을 공급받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에어컨 팬은 공기 냉각기, 가습기, 청정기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요. 다양한 활동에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니까 한번 체크해보세요.